신차를 구매할 때 실제 적용되는 할인 금액을 정확히 알고 계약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많지 않습니다. 국산차는 수입차와 달리 공식적으로 할인 정보가 공개되지 않다 보니 별다른 혜택 없이 정가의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도 여전히 적지 않은 상황입니다. 하지만 현재 시장 상황은 다릅니다. 제조사와 유통망을 중심으로 재고 차량을 빠르게 소진하기 위한 대규모 할인 물량이 한꺼번에 풀리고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할인이 적용된 재고 리스트를 보여드리며 현재 조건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특히 국산차의 경우 가까운 대리점이나 지인을 통해 계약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방식으로는 할인 금액이 높은 재고 차량을 접하기 어려운 구조입니다. 할인 폭이 큰 재고 차량들은 일반 대리점 아닌 별도의 재고 라인을 통해 한정적으로 판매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최근에는 재고 물량이 대거 풀리면서 차종에 따라 최대 천이백만 원 수준의 할인이 적용되는 사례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특히 신형 모델 출시로 인해 구형이 된 차량이나 연식 변경을 앞두고 남은 재고 차량들은 할인이 높게 나오는 시기입니다. 이런 차량들은 지금 시점이 가장 좋은 구매 타이밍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중요한 부분은 결제 방식입니다. 현금 구매, 할부, 렌트, 리스 등 어떤 방식으로 진행하느냐에 따라 적용되는 혜택의 방향과 실제 부담 금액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하나의 방식만 고집하기보다는 여러 조건을 비교한 뒤 본인에게 가장 유리한 선택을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지금 보이는 화면은 실제 할인이 적용된 모델들의 리스트입니다. 특판 할인 재고들은 차량 가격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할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차량 가격이 비쌀수록 할인도 높습니다. 보통은 이백에서 칠백만 원 정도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재고가 많거나 프로모션이 나올 때는 이보다 할인율은 더 좋습니다. 그리고 매일매일 올라오는 재고가 다르기 때문에 문의 주시면 원하시는 모델로 최대한 찾아서 안내드리겠습니다. 대리점에서는 이런 할인을 못 받기 때문에 최근 특판 할인 재고로 많이들 출고하시는데요. 이런 재고들은 캐피탈에서 대량 구매를 통해 할인받은 재고들이기 때문에 장기렌트나 리스로만 출고 가능한데요. 그래서 원래 현금이나 할부로 구매하려 했던 분들이 특판 할인 장기렌트 견적을 받아보시고 저렴하기 때문에 장기렌트 리스로 많이들 진행하십니다. 할부와 렌트 견적을 비교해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견적서는 선납금 삼십 퍼센트 했을 때 견적서고요. 무보증을 원하시면 무보증으로도 진행이 가능합니다. 렌트는 키로수 무제한 상품도 가능하니 키로수 많이 타시는 분들은 무제한으로 하시면 됩니다. 할부, 렌트, 리스를 비교하실 때 금리가 비싸서 할부로 하시는 분들도 많았는데요. 하지만 요즘은 렌트 리스에서 차량 가격 할인되는 금액이 워낙 크다 보니 할부보다 렌트 리스가 더 저렴한 경우가 많습니다. 일단 렌트 리스는 특판 할인이 적용되기 때문에 차량 원가 자체가 낮게 시작합니다. 동일한 조건으로 견적을 봤을 때 월 납입금부터가 렌트가 훨씬 저렴합니다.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렌트는 납입금 안에 보험료와 세금까지 포함된 견적입니다. 할부는 보험과 세금까지 별도로 납부하셔야 하는 거고요. 취득 등록세까지 별도로 부담하셔야 합니다. 만약 나는 망의 때 차량을 인수하는 게 목적이고 총 들어가는 비용이 중요하다 하시는 분들은 렌트리스도 인수형 견적이 따로 있습니다. 견적 요청하실 때 인수형 견적으로 하시면 인수까지 총 비용을 저렴하게 가져갈 수 있습니다. 할부, 렌트, 리스 비교해 보시고 가장 저렴한 걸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다음 견적서는 보증금을 백 퍼센트로 했을 때 견적서입니다. 그랜저로 예시를 보여드리지만 다른 차량도 가격만 다르지 결과는 똑같습니다. 이 견적서는 내 차로 만드는 총비용을 최저로 하고 싶은 분들에게 맞는 견적입니다. 반대로 월납입금이 저렴한 게 중요하신 분들은 앞서 보여드린 것처럼 선납금을 넣으시거나 반납형 견적으로 하시면 좋습니다. 여러 가지 방법으로 렌트리스 견적을 설계 가능하며 설계에 따라서 유리한 게 다르니 반드시 상담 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저희한테 문의 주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하시는 말씀 중에 예전에 나도 장기렌트 리스 견적을 받아보았는데 그때는 비쌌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이유는 특판 할인을 못 받으셨거나 캐피탈이 이렇게나 많은데 제대로 된 비교 견적을 못 받은 경우가 많기 때문입니다. 유튜브나 네이버에서 뭔가를 클릭하고 문의하는 경우는 거의 유료 광고인데요. 그 유료 광고를 진행한 업체가 본인들 마진 좋은 캐피탈로 팔려고 제대로 된 비교 견적을 안 해주기 때문입니다. 저희는 다이렉트로 캐피탈과 연계하여 수수료 없는 견적을 제공해 드리고 있으니 견적 받아보시면 확실한 차이를 느낄 수 있으실 겁니다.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본인에게 맞는 최적의 견적을 원하신다면 고정 댓글 확인하셔서 문의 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맞춤 견적으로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